1-4번 AN이라는 일반항 자체가 n에서 n 플러스 1이야. 근데 항을 다 더하래. 다 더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의 sn 값을 구하래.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sn이라는 거는 합이 되는데 얘 합이 등차수열인지 등비수열인지 뭔지 아무것도 몰라.
네.
그지? 아무것도 몰라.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limit으로 sn하고 n제곱이 무한대로 가는데 일반항 자체가 n에서 n 플러스 1이라고 주어졌어.
네.
그럼 봐라. A1이면 1에서 2 사이의 값, A2면 2에서 3 사이에 해당하는 값. 이런 식으로 가. 그러면은 여기에 AN을 n과 n 플러스 1을 하는데 얘를 시그마를 해주면 얘 꼴이 되는 거지.
네.
SN이 되는 것이지. 그러면 K는 K라고 놓을게. K는 1에서 N까지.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얘가 합이 어떻게 나오냐면 2분의 n, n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얘는 sn이 되는 거고 얘는 2분의 n, n 플러스 1에다가 더하기 n이 되겠지.
네.
이렇게 꼴이 나와. 자, 그럼 이게 sn이야. 그럼 양변에다가 뭐 해주라고 그랬냐면 n제곱을 나눠주래. n제곱을 나눠주래. 이렇게. 자, 그 다음에 limit을 해주는 거야. N이 무한대로. limit n이 무한대로. limit n이 무한대로. 그러면 약분 최고차항으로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주는 거니까 얘 분자 자체가 n제곱 플러스 n이 되고 2n제곱이 되는 거지.
네.
2n제곱으로 되는 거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n제곱분의 sn 얘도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2n제곱분의 n제곱 플러스 n 얘도 플러스 2n이니까 3n이라고 쓸 수 있겠지.
네.
그럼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주니까 약분의 해서 약분이 아니야. n제곱으로 나눈다는 뜻이야. 또 이상하게 또 손이 말 잘못해서 또 그런 소리 하지 말고 2분의 1 나오지.
네.
얘도 n제곱분의 1, n제곱분의 1을 해주면 2분의 1이 나오지.
2분의
그럼 우리 샌드위치 값. 그래서 이 값은 2분의 1이다 라고 했던 거 배웠었어.
2분의
그지?
1.
이렇게 만들어졌던 거야. 자, 이번에는 등비수열의 극한에 하는데, 등비수열에서 우리가 지금은 아직 그 제한이 되어져 있어. 어디까지 구간을 제한을 뭐 무한대로 간다든지 뭐 그런데 무한급수 뭐 이제 이런 것 나중에 이제 곧 배울 건데, 여기에 등비수열의 일반항 뭐 그 다음에 합 이런 거 할 때 공비 있었어. 공비.
네.
공비를 기준으로 보았었을 때 보자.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해줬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냐, 마이너스 1보다 작냐, 1보다 크냐, 얘가 1이고 마이너스 1이냐.
음,
이거를 보고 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을 보려고 그래.
네.
그러면 얘 꼴에서 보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니까 값이 마이너스 0. 뭐뭐뭐고 0이 되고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무한대로 가면 갈수록 얘는 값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커져요.
에헤이.
커지는 거 아니에요?
자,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면 값들이 r이 될 수 있는 값들이 0도 있고 마이너스 2분의 1도 있고 2분의 1도 있고 이런 것들 있잖아.
마이너스. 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 해봐. 2분의 1의 n제곱을 해봐. 0의 n제곱을 해봐. 그래프가 어떻게 돼? 분수.
아,
이런 꼴 된다고 했지 내가.
네.
아니면 얘는 진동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어디에 가까워진다? 자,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0제곱하면 1이야.
네.
자, 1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네.
2하면 4분의 1이야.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그래프가 어떻게 돼?
0,
이렇게 이제 여기에 점점 점점 이렇게 점으로 가겠지. 얘는 이렇게 이렇게 가겠지.
네.
다 어디로 가까워져? 0에 가까워지지.
네.
얘도 어떻게 되겠어?
0,
이렇게 되는 거니까 0에 가까워지지. 그래서 얘네들 값은 0이다라고 내가 저번 시간에 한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은 0이라는 거 잊어버리지 마. 공비가 이 꼴로 나오면 0으로 가는 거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등비수열에서 극한했었을 때 얘 사이 되면은 등비수열의 합을 할 때에 첫째 항이 1-r의 n제곱 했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되면 얘가 0으로 해서 쓸 필요가 없어.
네.
지금 그거 하려고 그러는 거야.
음.
그래서 일단 얘가 이렇게 된다 알아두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점점 커지기 때문에 limit 이럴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은 그냥 무한대야.
네.
알겠지? 마이너스 같은 경우 어떻게 되겠어? 진동으로 나와.
음.
그래서 여기 진동이라고 쓰여 있어. 얘는 진동으로 오고 얘는 무한대로 와. 그러면 여기서 합을 구할 때 어떻게 했어? 무한대로 와서 안 되겠지?
네.
그지? 자, 그럼 얘는 1이었을 땐 그냥 1이야. limit 그냥 1이야.
음.
마이너스 1은 진동되지.
네.
그래서 얘와 얘는 둘이 진동으로 와. 진동이라는 건 왔다 갔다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이렇게. 음.
근데 얘는 1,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잖아.
네.
얘는 서로 여기 가까워진 쪽으로 이렇게 가. 그래서 0이 되는 거였어.
음.
틀려.
음.
서로 달라.
네.
알겠지?
네.
그래서 이 공비에 따라서 수렴하는 값을 구할 수 있는지 못 구하는지가 판단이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거를 정리를 해가지고 계산을 들어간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발산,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시오라고 나와 있어.
네.
이게 물어보는 의도가 뭐냐면, 자, 1번 보면 2의 n제곱 루트 3의 n제곱 플러스 2의 n제곱이야. 그러면 얘를 일반항이라고 놓고 생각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어떻게 생기니? 그 뜻이야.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n제곱 3의 n제곱 2의 n제곱 limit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루트 3의 n제곱 플러스 2분의 2의 n제곱이야. 그러면 2분의 루트 3은 얼마고 1보다 큰 값인지 작은 값인지?
작은.
작은 값이지?
네.
그러면 1보다 작은 값이니까 뭘로 나온다?
음.
0.
아, <laughs> 아, 네.
그 다음 얘는 약분하니까 1이지.
1,
그래서 1, 1로 수렴합니다.
는 1. 음,
이거 잊어버리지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이 r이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였을 때는 0으로 갑니다. 겁나게 중요하다. 이거를 제대로 머릿속에 확 넣느냐 못 넣느냐 문제 다 맞냐 못 맞냐야. 진짜.
음,
너무 간단하고 쉬운 내용을 이해를 못 해버리면 안 돼.
음,
그러니까 공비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였을 때 공비라는 거는 왜냐면 n제곱으로 가는 거니까.
네, 네,
등비로 가는 거잖아. 등비기 때문에 공비를 보는 거야.
음,
등차가 아니야. 등비라는 조건 하에 공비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면 무한대로 계속 제곱, n제곱을 했었을 때 계속 가면 0에 가까워지는 값이 된다고.
네,
그게 그래프 우리가 전에 배웠던 가장 기본이 이런 거라고.
음, 네,
알겠지? 그러면 2번 같은 경우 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clears throat> 5의 n제곱, 3의 n제곱, 2의 2n제곱, 3의 n 플러스 1 정리를 해야 되겠네. 5의 n제곱 플러스 3의 n제곱, 4의 n제곱, 3 곱하기 3의 n제곱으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뭘 하냐? 분모에 제일 큰 공비로 분자, 분모 나눠라.
음, 음,
우리 그때는 최고차항의 계수로 나눠라 앞에서 그렇게 배웠었어.
네,
수투에서는 상수로 나왔었을 때는 제일 큰 공비값.
네, 음, 5n 제곱.
그럼 뭐야? 5지. 5의 n제곱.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 5의 n제곱으로
음,
나눠주는 거니까 5분의 4 n제곱 3 곱하기 5분의 3의 n제곱.
음,
자, 그러면 0하고 1 사니까 0, 얘는 0, 얘도 0, 얘도 0, 1분의 0이니까 값은 0.
음,
분모만 0 안 되면 돼.
네,
자, 그 다음에 3번 같은 문제. 3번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5의 n제곱 마이너스 6의 n제곱이야. 그러면 이 중에 큰 것을 앞으로 묶어.
음,
6분의 5 n제곱 마이너스 1 되지?
네.
자, 그러면 얘는 0대, 얘는 1대.
네.
근데 문제는 얘가 뭐야? 무한대 되지? 그럼 해봤자 마이너스 무한대 그냥 해버리지?
마이너스 무한대.
그지?
네.
그지? 근데 얘가 만약에 없어지는 게 있으면 좋은데 없잖아. 그냥 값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음, 네.
알겠지? 어렵지 않지?
네.
그러니까 순서대로 이해만 잘하면 돼. 자, 그 다음 문제. 기본 문제 1-6번을 보면 수렴하는 값, 극한값, 수열에서 얘네들을 구하래. 자, 일반항이 1 플러스 r의 n제곱이 분의 1이고 단 r이 마이너스 1이 아니래.
네.
그러면 r이 내가 분명 아까 전에 마이너스 1은 아닌데 조건에 따라서 얘가 무한대로 갈 때 값이 다르게 나왔었어.
네.
뭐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음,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주어지면 아래 조건을 다 따져줘야 돼.
음,
1일 때, r이 1보다 클 때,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러면 1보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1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1 하면 이때 얘는 뭐가 된다?
네.
0이 된다.
음, 네.
그지? 왜? limit n의 무한대 n분의 1 꼴은 0이니까 2분의 1에 n제곱하면 0이 된다고 그랬어.
음,
그러기 때문에 얘는 1이다. 아, 수렴하는 값 나와서 극한값 나왔다.
음,
자, 그 다음에 1 넣으면 limit n이 무한대에서 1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1은 1 하면 2분의 1이다.
2분의 음,
자, 그러면 1보다 크면 limit n이 무한대야. 그러면 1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1, 1보다 큰 값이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0,
분모의 최고차항의 값으로 나누는 거지.
네.
근데 이거 자체가 분모가 어때?
커요.
계속 커지지?
네.
0으로 나오지.
음.
그래서 수렴. 자, 그런데 마이너스 1였을 때는
제곱하니까 계속 이것도 커지면서요.
진동으로 나오긴 하지만 어떻게 돼? 얘도 0 되지?
네.
그래서 둘 다 0 돼.
음,
그래서 값을 이거 다 써줘야 돼.
음,
여기 보면 절대값을 썼는데 나는 억지로 다 풀어서 써줬어.
아,
똑같은 거야. 자, 이제부터는 절대값으로 쓸 거야. 이렇게 내가.
네.
이렇게. 알겠지? 자, 여기에 r이 마이너스 1이 아니다가 나온 이유는 분모가 0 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아니다라고 조건 주어진 거야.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자체가 이 무한대로 갔을 때 r의 n제곱 플러스 1에 r 곱하기 r의 n제곱 플러스 1이야.
네.
자, 여기도 r은 마이너스 1이 아니다야.
네.
그럼 또 첫 번째 r 절대값 1보다 작을 때, 두 번째 r이 1일 때, 세 번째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해서 보면, 자, 얘 자체가 뭐가 돼? 0 되지.
네.
그지? 얘도 뭐가 돼? 0 되지. 그러면 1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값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로 수렴하는 극한값이 나온다.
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1이었을 때야. 1이었을 때 1로 주어지면
분자가 0.
그래서 0 나오지.
네.
자, 이번에는 이때는 얘가 1보다 큰 값들이잖아.
네.
그럼 아까 전에는 그냥 분모 자체가 분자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어서 여기 같은 경우 그냥 했어.
네.
이때는 분모가 큰 걸로 나누라고 그랬어, 내가. 아까 5와 같은 가.
네.
그래서 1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1, 여기는 r, r의 n제곱분의 1 하면 얘가 0으로 나와버리지.
네.
얘도 0으로 나와버리지. 그래서 값이 r이다 라고 나오겠지. 이렇게 해가지고 표현하는 거야. 여기 되게 중요해.
네.
여기를 잘해야 이쪽을 알 수가 있어.
네.
이제 1-7번. X는 2의 n제곱이 곡선 y는 로그 2의 x와 만나는 점을 pn이라고 하재. 자, x는 2n이라는 거가 2n이면 2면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x는 2의 n제곱하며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이런 식으로. 그런데 로그 2의 x, 로그 2의 x는 2를 기준으로 해서 로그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로그 2의 x는 이런 식으로 가겠지.
네.
얘가 로그 2의 x가 되겠고, 그러면 2 넣으면 1이 되겠지. 그 다음에 2의 제곱을 넣어주면 2가 되겠지.
네.
2의 3제곱을 넣어주면 3이 되겠지. 그리고 2의 n제곱을 넣어주면 n이 되겠다. 이제 이렇게 나오네.
네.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에 로그 2x와 만나는 점을 pn이라고 놓지. 만나는 점을 p1, p2, p3, pn 이런 식으로 되겠지?
네.
그래서 얘네들의 이번에는 두 점 사이에 이렇게 거리.
네.
그러면 여기도 보면은 2의 n 플러스 1제곱, p의 n 플러스 1 이렇게 거리, 길이 이렇게 되겠지?
네. 네.
이거를 an이라고 놓지.
네.
그 다음에 pn 플러스 pn 플러스 2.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하늘색으로 할 거야. 두 칸이 가는 거. 이렇게 두 칸이 가는 거. 여기 하나 더 그려주면은 2n 플러스 2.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네.
이게 bn이래.
네.
자, 그랬을 때, 자, an의 거리는 pn에서 pn 플러스 1까지잖아.
네.
이렇게 한 칸씩 가는 거지?
네.
그러면 x좌표가, 자, pn의 좌표는 2의 n제곱, n이야.
네.
그치? P의 n 플러스 1의 좌표는 2의 n 플러스 1, n 플러스 1이 되고, P의 n 플러스 2에 해당하는 부분은 2의 n 플러스 2, n 플러스 2 되겠지.
네.
그럼 AN은 PN, PN 플러스 1의 거리가 되는 거고, BN의 거리는 PN, PN 플러스 2까지의 거리니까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되지.
네.
그럼 두 점 사이 거리의 X좌표 여기에서 여기 빼는 거니까 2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2의 n제곱의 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에서 n을 뺀 거의 제곱. 그러면 얘가 2 곱하기 2의 n제곱이니까 2의 n제곱의 제곱 나오겠다.
네.
얘는 없어지고 1이 되겠지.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얘는 여기에서 여기 거리네. 루트 여기 2니까 2의 n 플러스 2 마이너스 2 n제곱의 제곱 더하기 n 플러스 2에서 n을 빼준 거다. 이렇게 되겠다.
네.
그치? 그러면은 얘는 4 곱하기 2의 n제곱이 되겠지. 그러니까 3 곱하기 2의 n제곱의 제곱 없어지고 4. 이렇게 되겠지.
네.
AN하고 BN을 구했어. 이제 여기까지. 자, 이제 조금 정리해주자. 그러면 얘는 4의 n제곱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얘는 9 곱하기 4의 n제곱 플러스 4다라고 표현이 가능하지.
네.
여기까지 됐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limit 두 번째에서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n a n 플러스 1의 제곱 계산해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bn이 루트 9 곱하기 4의 n제곱 플러스 4가 되고 an 이런 n 플러스 1이네. N 플러스 1 플러스 1 이렇게 지우면 되지.
네.
됐어?
네.
자, 그러면 제곱을 해주래. 전체의 제곱. 그럼 루트 벗겨지지?
네.
이렇게. 그러면 뭘로 나눠줘야 돼?
4n제곱.
그렇지. 4의 n제곱으로 나눠줘야 되겠다. 그럼 약분되지? 얘는 약분되고 4가 남지?
네.
얘는 0이고 얘도 0이지.
0
그래서 9분의 4라고 나오는 거야.
분의 4.
알겠지?
네.
자, 그러면 1-8번 기본 문제 보면 첫 번째 항이 1이고 a n 플러스 1이라는 애가 2분의 1 an 플러스 2야.
네.
An을 구하래, 일반항을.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반항을 구하려면 니네 수열할 때 내가 그런 얘기했어.
네.
교과서에는 나오진 않지만 수열합해서 그 귀납법 만들어가지고 그냥은 수열을 이루지 않는데 여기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 수열을 이루는 형태가 된다.
네.
그래서 이거 형태 좀 알아둬 했던 게 지금 나와. 그러니까 그때 해놨으면 좋았을겠지. 그래서 지금 이게 예를 들어서 얘 보면 얘는 어떤 규칙성이 없어.
네.
수열 자체가 이루어지지가 않아.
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a n 플러스 1 얘를 2분의 1로 묶을 거야, 내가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k라고 쓸 거야. 항상 여기 앞에 있는 문자를 묶어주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다 뭘 해줘야 똑같아지겠지.
네.
그러면 k를 해주면 여기에도 어떤 값이 되어줘야 돼. 이렇게 똑같이 돼야 돼. 그래야 항이 원래 항에다가 이만큼씩 2분의 1하면 계차 수열이 된다는 뜻이야.
네.
공비가 2분의 1인 계차 수열이 된다 이런 뜻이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자, 이거 계산해보자.
계산해주면 2분의 1k야. 얘 넘어오면 마이너스 k지.
네.
그게 누구랑 같아야 되냐면 2의 값하고 같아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2분의 1k는 2가 돼서 k는 마이너스 4다라고 알 수 있겠지.
2분의
그래서 얘는 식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4는 2분의 1의 an 마이너스 4야. 그럼 봐봐. 1, 2, 3, 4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첫 번째 항에서 4 뺀 거는 거기다 2분의 1 해주면 두 번째 항에서 4 뺀 거랑 같습니다. 알겠지?
네.
그래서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이렇게 쓰면 얘를 각각 4를 다 빼보자고. 빼면 여기에 곱하기 2분의 1 하면 얘가 된다는 뜻이야. 이런 수열을 이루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네.
알겠지?
네.
그래서 얘를 이제 보면 첫 번째 항이 이걸로 바뀐 거야. 그잖아.
네.
4 없던 건 해줬잖아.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 만들어지게끔 하기 위해서. 그리고 공비가 뭐가 됐다? 2분의 1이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A1-4가 첫째 항이 된 거야. 그러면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첫 번째 항에 곱하기 공비의 n-1제곱이다 했던 거 기억날 거야.
네.
그지?
네.
자, 그러면 첫째 항이 얼마라고 됐어? 저기에서 1이라고 주어졌지? 문제에서 주어졌어?
네. 1.
응, 1이라고 주어졌어. 그래서 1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3 곱하기 2분의 1에 n-1제곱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
네.
자, 그런데 일반항이 여기에서는 원래 자체가 그냥 일반항이 아니라 4를 뺀 일반항이지.
네.
왜냐, 모든 거에 4를 빼서 만든 거니까. 그러면 진짜 일반항은 4를 다시 어떻게 줘야 되겠어? 더해줘야 되겠지? 그래야 원래 걸로 돌아가겠지.
네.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3 곱하기 2분의 1에 n-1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
네.
무한대로 가니까 얘 뭐가 된다고 그랬어? 아까 전에?
0.
그렇지. 0 되고 값은 4 이렇게 나온다. 지금 되게